오늘은 요한계시록 십구 장 말씀을 보겠습니다. 십구 장 일 절에서 십 절의 말씀. 요한계시록 십구 장 일 절에서 십 절의 말씀. 오늘 성경 통독 범위는 십구 장에서 이십 장이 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십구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 이 일 후에 내가 들으니 하늘에 허다한 무리의 큰 음성 같은 것이 있어 이르되 할렐루야, 구원과 영광과 능력이 우리 하나님께 있도다. 그의 심판은 참되고 의로운지라. 음행으로 땅을 더럽게 한 큰 음녀를 심판하시사 자기 종들의 피를 그의 음녀의 손에 갚으셨도다 하고, 두 번째로 할렐루야 하니 그 연기가 세세토록 올라가더라. 또 이십사 장로와 네 생물이 엎드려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께 경배하여 이르되 아멘 할렐루야 하니 보좌에서 음성이 나서 이르시되 하나님의 종들 곧 그를 경외하는 너희들아, 작은 자나 큰 자나 다 우리 하나님께 찬송하라 하더라. 또 내가 들으니 허다한 무리의 음성과도 같고 많은 물소리와도 같고 큰 우레소리와도 같은 소리로 이르되 할렐루야, 주 우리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가 통치하시도다. 우리가 즐거워하고 크게 기뻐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 기약이 이르렀고 그의 아내가 자신을 준비하였으므로 그에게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도록 허락하셨으니 이 세마포 옷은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로다 하더라. 구 절 십 절 같이 읽겠습니다. 천사가 내게 말하기를 기록하라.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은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고, 또 내게 말하되 이것은 하나님의 참되신 말씀이라 하기로 내가 그 발 아래 엎드려 경배하려 하니 그가 나에게 말하기를 나는 너와 및 예수의 증언을 받은 내 형제들과 같이 된 종이니 삼가 그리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 경배하라. 예수의 증언은 예언의 영이라 하더라. 아멘.
요한계시록에 하이라이트가 있다면 사실 십구 장부터의 말씀이지요. 소위 말하는 어린 양의 혼인잔치의 비유라는 이 참으로 중요하고 귀한 말씀의 내용이 사실 요한계시록뿐만 아니라 성경 전체의 하나님의 말씀 중에 말씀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그토록 신앙을 유혹과 시험에서 고난과 역경 속에서도 우리의 믿음을 지키고 우리가 예배를 지키고 신앙을 지킨 것은 바로 이러한 하나님의 혼인잔치에 소위 말해서 신부로 우리가 청함을 받기 위함 때문인 것이죠. 사실 뭐 이것이 믿지 않는 사람이나 그냥 교회를 다닌 사람에게 있어서는 큰 의미가 없겠습니다만은 오늘 말씀을 보시면 이게 작은 소리가 아니라 큰 소리가 일 절, 이 절 보시면 허다한 무리가 외친 음성이 들렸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이 거짓 같고 뭐 그냥 교회에서 들은 얘기 같으면 한두 사람의 얘기다 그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 있겠지만 허다한 무리가 외친 음성이 뭐냐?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그 말씀으로 외침으로 시작돼서 하나님께서 그 모든 권능과 그리고 모든 능력으로 오늘도 우리가 봤듯이 그 음녀의 손에서 그 핏값을 갚으시고 우리를 그 죄의 노예로 전락시킨 사탄의 모든 계획에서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향해 찬양했던 그 내용들이 바로 우리의 신앙의 본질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을 위하여 살아왔기 때문에 사실 우리는 이 말씀을 읽을 때마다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하는 그런 마음이 간절하고 그 모든 인간의 노력과 경주했던 모든 것들이 참으로 의미가 없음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일 절, 이 절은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경배와 찬양으로 이 본문이 시작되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이 심판은 멸망이 아니고 하나님을 경배하는 이유가 되고 찬양을 하는 이유가 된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평소에 예배를 드리고 찬양을 입에 달고 사는 그 이유와 목적은 바로 이러한 십구 장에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섰을 때 이 하나님에 대한 경배와 찬양을 미리 하고 그 삶 속에서 이기게 하신 하나님에 대한 송축하는 마음과 예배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사실 그런 것이죠. 심판 전까지 악이 득세를 했습니다. 늘 요즘 우리가 생각하는 것은 이제는 참 진리를 보기가 쉽지 않다. 설교도 그렇고 신앙도 그렇고 참 진리를, 진리가 대세다. 이 길을 따르지 않고서는 내가 신앙의 삶을 온전히 살 수 없겠다 하는 것이 얼마 전까지도 그런 삶의 대세가 있었는데 요즘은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참 안타까운 마음이 금할 길 없지만 언제나 늘 양태는 달랐지만 악이 득세했던 그런 시기는 늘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악이 득세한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 어제도 말씀드린 큰 음녀, 역사적으로는 로마 제국이라고 볼 수 있겠고, 그리고 모든 성도들의 신앙을 뒷걸음질치게 만들고 타락하게 만드는 그런 타락의 세력들, 그런 음녀, 이 음녀의 세상 권세를 가진 이 세력들이 심판을 당하고 의로운 자들이 피와 고통에서부터 그들을 건지시고 그 모든 죄악과 고통에서 그들을 죄값을 갚으시는 그런 역사로 심판이 이루어짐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 일 절부터 십 절까지 그리고 십일 절 이후에는 여러분 잘 아시는 백마탄 기사가 나타나서 구원의 역사를 이루고 그 완성된 승리의 결과를 가져오게 하시는데, 오늘 적어도 십 절 말씀을 통해서는 하나님의 완전한 통치가 이제는 시작이 된다 하는 것이죠. 괴로움도 걱정도 시험도 그리고 어떤 패배도 없는 그런 하나님의 통치가 이제는 완전히 시작이 돼서 내 스스로가 하나님의 통치를 거부하거나 그로 인해서 말씀을 떠나서 그 죄악의 진흙텅이에서 몸부림치고 스스로 자멸하는 그런 일이 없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는 것이죠. 이것이 이제 어린 양의 혼인잔치의 비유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살펴볼 수 보고자 하는 내용은 팔 절 말씀입니다. 팔 절 말씀이 이 아침 하루를 살아가시면서 여러분에게 큰 은혜가 되고 또 오늘 하루뿐만 아니라 삶의 여정에서 우리 모두의 삶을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에 대한 지표를 삼으셨으면 좋겠는데요. 이 팔 절 말씀은 두 번째 허다한 무리의 음성이 어린 양의 아내에 관한 음성으로 들리고 있습니다.
팔 절에 보시면 그에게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도록 허락하셨으니, 여기서 그라는 말씀은 그 앞에 있는 어린 양의 혼인 기약이 이르렀고 그 어린 양의 아내인, 즉 다시 말씀드리면 교회에게 바로 하나님께서 세마포 옷을 입혀주시는 그 내용을 허락하신 내용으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세마포 옷이라는 것은 금방 설교, 설명을 하고 계시죠. 팔 절 마지막 부분에 깨끗, 깨끗한 행실이다, 옳은 행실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같은 계시록 십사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의 말씀과 연관된 말씀입니다. 그냥 동떨어진 말씀이 아니고 어제도 잠시 말씀드렸다시피 이 십칠 장부터 십구 장까지의 말씀은 앞서 우리가 봤던 십일 장과 그 다음에 십이 장, 십사 장과 직접 관계가 있는데, 오늘 십구 장 팔 절의 말씀은 계시록 십사 장 십일 절로 십이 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 고난의 연기가 세세토록 올라가리라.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그의 이름표를 받는 자는 누구든지 밤낮 쉼을 얻지 못하리라. 하나님을 배교하고 믿음을 떠나고 예배를 떠나는 그 사람들은 밤낮 쉼을 얻지 못할 때가 올 것이다. 성도들의 인내가 여기 있나니, 성도들이 참고 그 고통을 견뎌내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그 기도가 올라가서 하나님이 출애굽의 백성들의 신음소리를 들으시고 출애굽을 하셨다시피 이제는 영적인 출애굽이 이루어짐을 말씀하면서 왜 성도가 인내를 해야 되는가? 그들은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에 대한 믿음을 지키는 자이기 때문이다 하는 것이죠. 우리의 삶의 목적은 여러 가지 있을 수 있겠지만 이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에 대한 그 믿음을 지키는 것이 오늘 십구 장 팔 절에서 말씀하시는 세마포 옷이라고 하는, 즉 어린 양의 아내인 교회가 지켜야 될 바로 중요한 행실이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깨끗한 행실과 옳은 행실은 아마도 주님 오실 때까지 우리에게 요구되는 중요한 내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만민이 준비가 되어야 되고 언제 오실 그 주님 오실지 모르지만 항상 준비하는 그것이 우리에게 필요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참 우리가 가만히 생각해 보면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의 신앙이 후퇴되는 이것은 그냥 단순한 세속적인 트렌드가 아니라 이것은 죽고 사느냐의 문제다 하는 것이죠. 제가 참 어제도 여러 말씀을 듣고 깊이 생각을 해봤습니다.
감염 중요하죠. 우리가 교회를 나와서 감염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감염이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옳고 그름의 행위를 인내를 가지고 하지 못할 때, 요한계시록 십사 장 아까 십일 절 이하의 십이 절 초에 말씀드렸다시피 밤낮 쉬지 않는 고통의 때가 옵니다. 이것이 우리가 믿음을 지켜야 될 중요한 내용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어떻게 이끌어 가시는가 하는 것에 대한 성경적인 이해와 그리고 깊이를 우리가 알 때 자녀들이 얘기하는 것, 직장에서 요구하는 것, 그 요구사항이 틀린 말은 아닙니다. 그러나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이 예배를 드리는 자에게, 하나님은 할렐루야 찬송을 부르는 자에게 하나님은 그런 영광된 삶을 허락해 주셨어요. 제가 어제까지 느낀 바 내용은 방역이 먼저인가 믿음이 먼저인가 하는 것입니다. 이거는 분명히 우리가 짚고 넘어가야 될 내용입니다. 오늘 보세요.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면 이 말씀 사 절 말씀 기억하십시오. 이 찬송을 부르는 사람들이 누군가? 이십사 장로와 네 생물이 엎드려 보좌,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께 경배하고 이르되 아멘 할렐루야 그랬습니다. 이십사 장로가 누굽니까, 여러분? 여러 가지 해석이 있을 수 있겠지만 믿는 사람의 상징인 거죠. 그 고난을 이기고 역경을 이기고 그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성도의 인내는 결국 하나님의 계명과 그 예수에 대한 믿음을 지킨 그것이 성도의 인내로 생각을 하고 끝까지 신앙을 지킨 사람들의 내용. 아마도 내년 일월에, 뭐 내년이라고 그래봤자 며칠 안 남았죠. 약이 개발에 대해서 나오고 또 백신을 맞고 그러면 진정 국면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더 걱정하는 것은 코로나는 진정될지 모르지만 갈피를 못 잡는 우리의 믿음을 어떻게 회복할 것인가. 그것은 참으로 쉽지 않은 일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내용을 기억하시면서 팔 절 말씀에 지금은 우상에게 절하는 사람들 없어요. 어디 가서 뭐 못된 짓을 하는 사람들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있어서 우상은 뭘까요? 어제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의 마음을, 하나님께 드릴 경배의 마음을, 믿음을 저버리고 다른 세상의 것에 마음 빼앗겨서 사는 것, 그것이 우상의 본질이라고 볼 수 있겠죠. 오늘 이 아침 내 자신을 위해서 한번 기도하기를 축복합니다. 내가 어린 양의 아내로서 하나님 오실 때까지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에 대한 믿음을 지킬 수 있게 해달라고, 그리고 우리 가족과 특히 자녀들이 이 믿음을 지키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어린 양의 아내로 신실한 삶을 살아서 하나님을 이십사 장로들처럼 찬양할 수 있는 그런 인물들이 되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셔서 우리의 신앙이 말세에 회복이 되고 더 큰 하나님의 영광을 올려드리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언제나 그랬듯이 이 믿음을 지킨 자들이 할렐루야 찬송이 있었고, 그 찬송을 부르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신부의 반열에 세워주셨습니다. 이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의 믿음을 위해서 기도하며 주 앞에 나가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말씀으로 권면하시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의 남은 여정을 주님에 대한 계명을 지키며 예수에 대한 믿음을 지켜 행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성결한 신부로서 하나님 앞에 우리의 믿음의 도를 다할 때 우리의 입가에 주를 향한 할렐루야 찬송이 있게 하여 주시고, 진실하고 진지하게 우리의 신앙을 되돌아볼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우리 연약했던 부분들 다시 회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주님을 향한 믿음의 마음들이 다시금 아버지 하나님의 그 뿌리가, 그 아버지 하나님의 줄기가, 그 잎사귀가, 그 열매가 맺혀질 수 있도록 회복의 은혜를 주께서 베풀어 주옵소서. 긍휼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시고 주여 종말론적인 삶을 살겠노라고 다짐하고 몸부림치며 주의 말씀을 내 심령에 두고 내 마음에 두고 내 마음판에 새겨 주 하나님을 소망하며 우리의 남은 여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